벼룩의 죄.
아이고, 가려워 죽겠네.
어떤 사람이 자꾸 벼룩에게 물리자 너무 화가 났어요. 온 방을 샅샅이 뒤져서 드디어 벼룩을 잡았습니다.
넌 어째서 내 피를 빨아먹으며 괴롭히는 거냐?
그러자 벼룩이 말했습니다.
나를 죽이지 마세요. 우리는 모두 이렇게 해야 살 수 있어요. 사실 제가 피를 조금 빨아먹은 것이 그렇게 대단한 일도 아니잖아요.
벼룩의 말을 들은 사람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
허허허, 그래도 죽여야지. 작은 일이건 큰 일이건 나쁜 짓이 틀림없으니까.